자, 육 회 구 번. 방정식 x 세제곱이 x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마이너스 k는 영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세 개가 되도록 하는 정수 k에 샥 k를 넘겨가지고 는 k로 비교하는 문제지. 그래서 k하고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세 개가 되도록 하는 정수 k의 최대값이라 했잖아. 얘 에프엑스라 두고 미분하자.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구, 삼 묶어내면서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 영 되는 거, 삼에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일이 영이니까 마이너스 일과 삼에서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그래프 그려지고 내려와서 얘 마이너스 일과 삼, 양수, 음수, 양수니까 양, 음, 양이 되겠네. K 지나간다. K 간다. K. 서로 다른 실근이 세 개가 되게 하면 K는 이렇게. 그럼 이 K는 극대보다는 작아야 되고 극소보다는 커야 되네. 맞지? 극대값 마이너스 일 넣으면 어떻게 돼? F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플러스 구니까 오가 되겠네. 극소 구해보자. 에프 삼은 어떻게 됩니까? 이십칠 마이너스 이십칠 마이너스 이십칠이니까 마이너스 이십칠이 되겠네. 그래서 K가 있을 수 있는 것은 마이너스 이십칠보다는 크고 오보다는 작아야 되니까 정수 K의 최, 최대값이라 했나? 사가 되겠네.